진원생명과학입니다. 코로나 이슈로 탄력받고 나서 모멘텀이 너무 부재한 상황이죠. 상향 추세선을 도장 격파하듯 무너뜨리고 하락하는 모양새인데요. 꼭 지지가 필요한 구간까지 무너뜨리면서 그나마 박스권이라도 만들어주면 다행이다라는 구간까지 현재 들어와 있는데요. 박스권이라도 만들어주면 다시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현재 10,300원을 지지받고 기술적으로 반등 가능한 금액은 13,890원인데 일단 여기를 뚫지 못하는 모양새거든요. 하지만 수급이 허락해서 13,890원을 제압할 경우엔 16,200원까지 도전해 볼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거기다가 뭐 더 큰 호재가 있어서 갭 상승이라도 떴다. 그렇다면 19,200원은 무조건 털어야 되는 자리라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밑으로 10,300원을 깨고 내려온다면 바닥은 다시 도장 깨기 하듯이 하단 매물대를 털고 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판단이 되지만 최근에 전환사채 발행이 있었죠. 전환가액이 13,935원인데 주가가 하락할 경우 최저로 조정 가능한 금액이 9,755원입니다. 하지만 만기일이 2025년 4월이기 때문에 25년까지 주가가 9,000원 밑에서만 계속 형성될 경우에 만기 이자율 3%를 받는 선택을 채권자가 할 수도 있음을 참고하시고요. 밑으로 떨어지는 동안에도 기술적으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대는 7,100원, 4,900원, 2,100원의 가격대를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